신명기 12장 20절. 신명기 12장 20절. 제가 20절, 여러분 29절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12장 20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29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30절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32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12장 20절에 32절 말씀 가지고 듣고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허락하셔서 얻게 하실 약속의 땅에서 자유를 누리라 오늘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그 땅에 지난번 살았던 약속의 땅에 살았던 옛사람, 가나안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지켜서 영영한 복을 누리라라고 오늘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고 의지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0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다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수용하면서 살 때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경을 넓혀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 땅에서 즐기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나오죠. 고기를 피채 먹지 말고 물처럼 쏟으라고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지킬 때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그 축복 안에 하나님이 경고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포함된 경고를 어떻게 귀담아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날마다 귀를 기울이고 왕의 통치를 날마다 긍정적으로 수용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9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 앞에서 하나님이 가나안의 대적들을 다 쫓아내시고 반드시 승리의 안식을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대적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과 믿음의 유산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끝까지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믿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32절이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왕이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하나 세밀히 들어야 합니다. 신실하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헌법과 법과 규례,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여행하고 경험하고 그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바쁘다는 핑계로 말씀을 대충대충 듣고 구체적인 순종과 실천 없이 그렇게 죽은 묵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반드시 바쳐야 할 것, 내가 누려도 괜찮은 것들을 말씀을 통해 정확히 분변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려는 일이 과연 하나님의 눈에 좋고 합당한 일인지, 하나님의 통치를 수용하는 일들인지 말씀을 통해 살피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절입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30절과 31절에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쫓아내신 가나안 그 백성들의 자취를 한 걸음이라도 따라가지 말라. 따라가면 안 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죠. 이제는 세상 나라, 가나안 땅의 백성에 속한 자가 아니죠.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어요. 그러니 가나안 백성의 자취를 밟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자취를 밟아 쫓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특별히 가나안 족속을 왜 본받지 말라 하느냐? 그 가나안 족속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꺼리낌 없이 행하는 무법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자식을 제사 지낸다고 불을 태워가지고 자식을 죽이면서 제사 드린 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여러분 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소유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 땅에, 이 세상 나라의 원리를 쫓아 사는 삶이 맞지 않다는 거예요. 왕자가 됐으면 왕자답게 살아야 되는 거지, 아직도 거지처럼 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역사 기록을 읽어보고 성경을 읽어보면 이방인들의 삶의 방식을 끼욱끼욱 하다가 결국은 죄의 올무에 빠져버리고 나라가 망하게 되죠. 나중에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다 망하잖아요.
혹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세상 사람, 이 나라에, 이 세상에 속한 세상 나라 사람들의 성공을 부러워하면서 어떻게 하면 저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 나도 그 길을 따라가고 싶다. 말씀보다 세상의 처세술과 세상의 방식, 세상의 우상들을 더 좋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우리를 향한 이 말씀의 경고를 듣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돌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 나라를 오늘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축복과 하나님 나라의 복을 올 한해 기쁨으로 누리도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통치에 귀를 기울여 순종함으로 하나님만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1대1 양육 이번 주 주일에 1대1 양육 우리 안수집사님 장로님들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1대1 양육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지 경험하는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방법을 배우고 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세우신 교회와 좋은 관계를 맺게 도와달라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우리 김명숙 권사님의 환우들을 연세만 권사님들을 위해서 오늘도 있는 3목장 4목장 축복 대신방 오늘과 내일 계속 진행되는데 대신방을 통해 신망 많은 가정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특별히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 오늘 8시 30분에 있는 금요 성령 기도회를 위해서 또 주일 우리 오전 예배와 오후 목장 예배 또 주일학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새벽에도 저희를 주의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12장 말씀처럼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우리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할 때 날마다 기쁨과 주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우리가 주의 말씀과 주님의 성령의 인도에 날마다 수용하며 그것을 긍정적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마음껏 경험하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증거하고 자랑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누리고 아버지 또 그것을 경험해야 되는지 일대일 양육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이론상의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중직자 1대1 주일 양육반을 축복해 주시고 이 양육이 잘 활성화되어서 믿음 가운데 더욱 우뚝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세우신 교회와 좋은 관계를 맺게 하시고 교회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님이 주신 하나님 영적 가족인 줄 믿고 서로를 존대하며 믿음 가운데 하나 되어서 건강과 기업과 자녀들이 회복되어지며 공동체를 세우는 가운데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김영수 권사님 재수술을 위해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고 이점수 성도님 연약한 가운데 치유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아버지 연세 많은 권사님 집사님들 치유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있는 우리 3, 4목장 또 오늘과 내일 있는 3, 4목장 축복된 심방을 인도하여 주셔서 신망 받는 가정들이 살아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있는 금요 성령 예배와 또 하나님 모레 있는 주일 아버지 오전 예배, 오후 목장 예배, 주일 영유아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주의 나라를 소망하며 주의 재림을 소망하며 소망하는 예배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예배자들로 변화되어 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